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해 주셨다고 그래서요.
네. 네. 네.
어떤 이야기일까요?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여러 사람들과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네.
결혼하는 사람도 만나게 되고, 사업 파트너도 만나게 되고, 또 직장 상사와도 만나게 되고, 또 친구와도 만나게 되고, 또 사회생활 하다 보면 한두 살 정도는 친구로도 또 여기고, 그렇게 이제 여러 사람들과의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데요.
음, 네. 음, 네.
여러분들, 내 자신이 갖고 있는 복도 있지만요.
네.
내가 복이 없을 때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 복을 또 받을 수도 있고요.
음,
내가 복이 있는데 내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 복을 뺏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결혼을 하게 되면 또 자손이 생기잖아요.
네.
이렇게 자손이 생겼을 때 그 자손과 자식과 부모 사이의 관계에서도 또 재물이 나가거나 건강이 나가거나 하는 그런 또 안 좋은 경우도 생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만 좀 잘 알고 지내도 조금 간단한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한테 물론 좋은 띠도 중요하지만 안 좋은 띠도 잘만 좀 비껴간다면, 그걸 조금 피해간다면 돈이 새지 않겠죠.
네. 네. 네.
요만큼 셀 거 또 더 적게 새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조금 나쁜 거 피해가자. 내가 생활하면서 나에게 해를 입히거나 나에게 좀 금전 손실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좀 피해가자라는 의미에서 준비해 봤습니다.
네, 선생님.
네, 여러분들 물론 아시겠지만 정확한 이런 사주를 보시려면 생년월일을 다 넣고 보셔야 돼요. 네, 양쪽에 생년월일을 다 넣고 정말 중요한 부분에서는 봐야 되는데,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그냥 스쳐 지나가거나 한두 달, 1, 2년 이렇게 잠깐 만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사람들조차도 나에게 또 해를 끼칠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띠궁합 한번 맞춰보시라고 준비를 해본 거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잘 들어보세요.
네, 선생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쥐띠분들 있으시잖아요.
네.
쥐띠분들하고 안 좋은 띠가 있으세요.
음,
쥐띠분들하고 안 맞는 띠는 말띠랑 양띠가 되겠습니다.
네.
네, 말띠랑 양띠가 되는데 이게 또 누가 피해를 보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쥐띠가 피해를 봅니다.
아, GT가요.
네, 쥐띠가 양띠랑 말띠랑 있으면 피해를 봐요. 뭐 되는 일이 없어요.
어, 아,
자꾸 깨지고 충이 생기고, 예를 들어서 뭐 같이 사업 파트너라고 해서 쳐요. 그러면 무슨 일을 성사시키는데 일이 자꾸 깨져요.
네.
아니면 상대 뭐 거래처 회사라든지 이런 동료 간일 수도 있잖아요. 일이 자꾸 깨져요.
음,
같이 뭘 도모했을 때 일이 자꾸 어긋나요. 결과론적으로는 일이 나에게 성사가 안 된다.
음,
나에게 도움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띠랑 양띠는 쥐띠랑 맞질 않습니다. 물론 말띠, 양띠 편에서도 쥐띠랑 맞지 않아요.
네.
하지만 누가 피해를 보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쥐띠가 피해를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띠는 조금 말띠, 양띠와는 좀 삼가하시는 게 인연을 조금 이렇게 멀리 하시는 게 좋으실 듯 싶습니다.
네. 네.
네, 다음은 소띠 분들인데요.
소띠요.
네, 이 소띠 분들도 참 희한하죠. 똑같아요. 말띠, 양띠 분들입니다.
음,
왜냐면 소띠랑 쥐띠랑은 친하거든요.
네.
소띠랑 쥐띠는 또 띠궁합에서도 맞고 뭐 여러 가지로 좋아요.
네.
재산도 불어나요. 쥐띠랑 소띠랑 같이 있으면 이 금전도 불어나고 모든 게 다 화목해요.
네. 음,
그래서 그런지 소띠도 마찬가지로 쥐띠와 마찬가지로 말띠랑 양띠가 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가 말띠랑 양띠랑 어떤 일을 도모한다든지 결혼을 한다든지 아니면 자식을 두는데 소띠 자식이 말띠나 양띠라든지 이러면 부부 사이도 갈라놓고요.
네. 네.
아니면은 나중에 부모에게 소띠가 부모인데 말띠나 양띠를 낳으면 그 자식은 평생을 속을 썩이거나 네, 계속해서 어떤 풍파를 갖다 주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니면 이 자식으로 인해서 자꾸 돈이 나가요.
네.
네, 금전이 나가고 재산이 줄어들고 건강도 잃고 여러모로 안 좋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소띠에게는 이 말띠랑 양띠가 좋지 않다는 거.
네.
근데 이 말띠 양띠 중에서도 말띠가 더 소띠에게 안 좋습니다.
음, 네.
소띠 뒤통수를 치는 게 이 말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는 정말 말띠랑 정말 정말 맞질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말띠는 정말 도망가셔야 돼요.
네.
좀 소띠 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소띠가 주니까 소띠는 말띠, 양띠가 맞지 않지만 특별히 특히나 말띠를 좀 조심해라.
음,
그리고 이제 일적인 면에서 뭐 다 안 맞아요. 그러니까 말띠, 양띠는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네.
다음은 호랑이띠인데요.
네.
이 호랑이띠 분들은요, 원숭이띠 닭띠와 맞지 않습니다.
네.
원숭이띠 닭띠와 맞지 않는데 사실은 이 호랑이에게는 원숭이띠 닭띠가 그렇게 해를 입힌다는 것보다 그냥 안 좋아요. 근데 이 중에서 제일 해를 입는 건 닭띠예요.
음, 네.
네, 닭띠가 제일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닭띠가 제일 손해를 볼 수 있는데 그래도 범띠 일에 자꾸 일이 성사를 그르치게 한다. 일이 되는 일이 없다.
네.
뭔가 이 사람이 들어와서 재수가 없다. 직원으로 들어왔는데도 이 사람 들어오니까 일이 안 돼. 언제 이 사람이 들어와 유능해서 뽑았는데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서는 왜 이렇게 활약을 못하지? 안 맞아서 그래요.
네.
여러분 간단합니다. 범띠랑 원숭이띠, 닭띠랑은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을 도모한다든지 어떤 사업 파트너 아니면 결혼, 뭐 자식관계, 부모 자식관계 다 안 맞아요.
음,
친구 사이도 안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범띠는 원숭이띠, 닭띠랑은 조금 이렇게 안 맞으시니까 일을 같이 도모 안 하시는 게, 멀리 하시는 게 좋으실 듯 싶고요.
네.
다음 띠는요, 토끼띠예요.
네.
토끼띠는 닭띠와 원숭이띠가 맞지 않습니다.
네.
이 닭띠랑 원숭이띠와 일을 하면요, 일이 다 흩어져요.
아,
되는 일이 없어요. 그리고 자꾸 싸우게 돼요.
네.
자꾸 이렇게 싸움이, 분쟁이 일어나고요. 이 토끼띠가 자꾸 말려요, 일이. 닭띠 원숭이띠에게 말려요, 일이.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는 닭띠 원숭이띠를 일에 있어서도 그렇지만 뭐 모든 지금까지 똑같이 결혼도 그렇고 이렇게 친구간도 그렇고 맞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가 자꾸 말리기 때문에, 토끼띠가 자꾸 말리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은 이 닭띠랑 원숭이띠 분들하고는 조금 이렇게 가까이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네요.
네.
예, 다음은 용띠 분들인데요.
네. 네.
용띠 분들하고 안 좋은 거는 개띠와 돼지띠예요.
음, 네.
근데 용띠가 개띠보다도 돼지띠랑 더 안 좋아요. 네, 개띠도 물론 안 좋지만 개가 말립니다.
아, 네.
개띠가 말리십니다. 근데 용띠분들하고 돼지띠랑 있으면 돼지띠랑 용띠분들은 너무 안 좋으세요.
아, 네.
모든 게 깨져요. 되는 일이 없으세요. 뭐 이렇게 부적을 써서도 안 되고요. 구슬에서도 안 되니까 여러분 용띠분들은 이 개띠랑 돼지띠랑 안 맞는다는 거. 근데 개띠보다 돼지띠가 용띠랑 더 안 맞는다는 거.
네.
너무너무 으르렁대고 너무너무 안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일에 있어서도 그렇고 뭐 모든 면에서 안 맞으니까. 그리고 용띠랑 개띠는 또 안 맞지만 개띠가 조금 더 약하다는 거, 개띠가 좀 손해를 많이 본다는 거 여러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다음은 뱀띠와 안 맞는 띠인데요.
네.
이 뱀띠와 안 맞는 띠도 돼지띠와 개띠가 되겠어요.
아,
네, 이 뱀이랑 안 맞는 띠가 돼지랑 개띠인데요. 이 돼지띠랑 개띠랑 만나면요, 모든 게 일이 성사가 안 되고요.
음,
돈이 자꾸 줄고 또 금전도 줄지만 건강도 줄거든요.
네,
건강이 자꾸 나빠지게 되니까 이런 면에서는 이 뱀띠분들은 돼지띠, 개띠랑은 이렇게 일을 같이 안 하시고 결혼도 안 되고 자식도 조금 이렇게 띠 해운년 봐서 이렇게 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중요한 게 1, 2, 3, 4, 5월, 뭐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해운년도 물론 12년에 띠가 12띠가 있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이 달도 12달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띠에 무슨 해운년에 낳느냐, 무슨 해운년에 어떤 일을 성사하느냐, 성사시키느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달달이 달달마다 그 띠가 있습니다. 1월 달은 무슨 띠, 2월 달은 무슨 띠.
네,
이 띠도 중요해요, 여러분. 이 달도 중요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뱀띠가 돼지띠랑 안 맞아. 그래서 돼지띠 해에 자식을 안 낳으려고 그래요. 근데 돼지 달에 가서 나면 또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런 의미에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띠만 안 맞는다고, 그 해운년만 안 맞는다고 또 되는 게 아니라 그 달도 잘 보셔야 되고 그 날짜도 잘 보셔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괜히 머리 쓰시지 마시고요.
음,
저희 같은 분들한테 이렇게 상담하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해답이 <laughs> 나오니까요.
네,
그렇게 조금 이렇게 좋고 안 좋고를 조금 잘 따지셔서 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들 이제 이 음력 지금 8월 달이잖아요.
네,
8월 달에 큰 명절이 있죠.
네,
네, 추석이죠.
네,
네, 여러분들 추석 때 조상 대우 잘 하셔야지 복 받습니다.
음,
뭐 종교에는 뭐 자유지만요. 우리 무속신앙은 또 이렇게 조상을 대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종교라는 게 아니라 특별히 누구 뭐 신을 뭐 이렇게 하는, 신은 저희가, 무당인 저희가 신을 모시는 거고요. 저희조차도 신을 모시지만 신과 함께 이렇게 조상을 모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들 뭐 엄마 아빠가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 조상분들이 계시니까 조상님들로 인해서 우리가 태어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조상 대우를 잘해야 복을 받고요. 그리고 조상 대우를 잘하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사업도 크게 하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소하게나마 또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은 이런 명절 때라도 꼭 이렇게 조상님들 대우 빠뜨리지 마시고 잊지 마시고 좀 귀찮더라도 사다가 하시면 안 돼요.
네,
조상님들 다 알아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음식 뭐 힘들면 조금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한 주먹씩이라도 나물 세 가지라도 하셔서 올리시고, 과일 세 가지라도 삼색 과일 올리시고, 고기 못 놓으시면 그냥 이렇게 밥하고 국하고 해서 놓으시고 해서라도 깔끔하게만 하시면 돼요. 그렇게 조상님들도요, 더럽고 깔끔한 거 다 깨끗한 거 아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대충대충 하시지 말고 좀 정성껏 밥 한 그릇을 놓더라도 정성껏 해서 조상 대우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또 중요한 게 만약에 집에서 우리는 뭐 기독교에서 못한다 어쩐다 못한다 이렇게 못하시는 분들은 성묘라도 가셔서 거기에서 조금 간단히라도 차려놓고 인사라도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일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다 조상 탓이에요. 우리가 다 조상 탓이잖아요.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조상 탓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맞는 말이거든요.
네.
사실은 우스갯소리인 것 같은데 사실은 그게 맞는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조상을 잘 대우를 해야 내가 일이 잘 되고, 조상님이 또 이렇게 편안한 곳으로 가셔야 자손들이 또 번창하고 잘 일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들 그 추석 때라도 이렇게 조상 대우를 극진히 깔끔하게 소소하지만 극진히 정성껏 하시면 복 받으시니까요. 여러분들 추석 때 잘 조상 대우 잘 하시고 복들 많이 <laughs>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네.
오늘 만나면 돈이 새는 띠의 궁합을 자세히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